어, 성도님들, 사람은 원래 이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서 자연스럽게 이기적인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참 신기하게도 나만 배부르면 옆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배고픈지를 잘 모릅니다. 또 내가 편안하면 옆에 있는 사람은 무엇이 불편한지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잘 모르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항상 이 자기중심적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말실수를 하게 되고 다른 이를 힘들게 하게 되죠. 하지만 성도님들, 신앙생활을 올바르게 하면 할수록 점점점 이 타락한 본성을 버리게 되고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보다 타인을 좀 더 배려할 줄 알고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성숙해지면요. 조금 더 성숙해지면 이 타인을 배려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공동체의 유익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 자리까지 가면 이 사람은 이제 올바른 온전한 성숙에 이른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편 육십칠 편의 저자는 참으로 성숙한 사람이면서 공동체적인 신앙인입니다. 왜냐? 이 시편 육십칠 편을 보면 나, 나에게, 나를 뭐 라는 일 인칭 시점의 말은 단 한마디도 나오지 않은 걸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 우리라는 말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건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특별하게 생각 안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다 어, 아버지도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우리 어머니, 아니 내 어머니지. 왜 어떻게 우리 어머니입니까? 그런데 네, 이런 우리라는 말을 잘 하지 않습니까? 아, 근데 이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죠. 히브리어에서는. 즉 공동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누리는 복, 그리고 그들의 삶의 가치를 아주 중요하게 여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걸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자, 성도님들, 이 일 절 말씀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뭐 이거 어디서 많이 안 본 것 같습니까? 이게 뭐냐면 아주 낯익다라는 느낌은 받지 않으십니까? 이거 우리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닙니다. 이게요, 이 시편을 읽던 유대인들도 다 똑같이 생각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은 다 구약을 배우기 때문에 잘 알겠죠. 너무나 익숙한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절의 내용이 뭐냐? 민수기 이십사 장, 아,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 나오는 제사장 축복기도, 제사장 축도의 시작이 바로 이거랑 똑같기 때문입니다.
어, 성도님들, 오늘날 교회 사람들은 축도하면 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의 축도가 익숙합니다. 그래서 삼 등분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교통하심. 요 세 가지가 무조건 나오고 그 다음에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사도 바울의 축도. 거기서 이제, 어, 이제는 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삼 단계로 이루어진 성부, 성자, 성령 중심의 삼위일체 축도를 예배 때마다 받고 있습니다. 근데 구약시대 유대인들은요. 구약시대 유대인들은 제사장으로부터 제사장 축도를 받았습니다. 바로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이 유대인들은 이 일 절을 딱 읽으면 당연히 매번 듣던 이 제사장 축도가 딱 떠올랐을 겁니다. 그러면 이 제사장 축도가 뭐냐? 자, 지금 화면에 띄웠는데요. 우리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근데 성도님들, 민수기 육 장하고 이 시편 육십칠 편의 차이를 발견하셨습니까? 제사장 축도를 보면 여호와는 인칭이 누굽니까? 인칭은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전부 다 너에게 중심이 맞춰져 있습니다. 물론 이 너가 이스라엘이라는 것을 단수로 표현한 거이기도 하지만 이걸 나중에 제사장들이 쓸 때는 이 복의 중심을 다 개인에 맞춰놨습니다. 너, 너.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기도문을 그대로 받아서 뭐라고 기도하냐? 유대인들의 기도문에 보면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광 주시기를 원하시노라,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육십칠 편의 저자는 너에게라는 말을 전부 다 뭐로 바꿨습니까? 우리에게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즉 자기 중심의 신앙에서 점점 뭐로 갑니까? 우리 중심의 신앙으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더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성도님들, 복을 공동체하고 나눈다 라는 거, 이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발전입니다. 대부분 내가 복받는 것을 원합니다. 근데 내가 복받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그 복이 우리에게로 확대되기를 원하는 것, 이 성숙한 신앙인만이 구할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기도인 거죠.
사실 우리는 말로는 다 함께 복받는 게 좋다라고 하지만 속마음으로는요, 그 중에서도 누가 제일 잘 돼야 돼요? <laughs> 내가 제일 잘 돼야 돼요. 다 같이 복받는 거 좋습니다. 근데 내, 내가 제일 잘 돼야 돼. 왜냐하면 내가 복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다른 누구와 복을 나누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의 시인은 제사장의 축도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 모두가, 그리고 그것보다 한 걸음 더 나가서 진정으로 모두가 하나님 앞에 복받기를 추구하고 있더라, 기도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이 복음이, 복이 어디까지? 우리나라, 우리 민족에게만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이 사람은 이제 어디로 기도합니까? 모든 나라에게까지 뻗어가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이른바 구원의 보편성입니다. 구약에서는 굉장히 찾아보기 힘든 구절이죠. 구원이 온 세계 열방 모든 민족에게까지 뻗어져 나가기를 구하는 큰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성도님들, 지금 유대인들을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저 지금 전쟁하는 유대인들 보면 뭐라고 합니까? 특히 자기들만 구원받았다. 그 이방인은 다 죽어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이 선민의식에 찌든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지금 이 고백은요, 진짜 놀라운 고백입니다. 그리고 자기만 구원받고 자기만 잘 되면 그것으로도 신앙생활 만족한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는 현대판 유대인들. 아, 나는 구원받았어. 거기서 끝나는 현대판 유대인들의 개인주의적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 말씀은 경종을 울리는 말씀입니다. 성도님들, 모름지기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신앙이 자신에게서 밖으로 확장돼 나가야 합니다. 그게 아니라 감춰놓고 숨겨놓은 신앙이라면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물론, 물론 처음 믿음을 가졌을 때는 나를 위한 기도밖에는 할 줄 모르는 게 그 사실입니다. 내 문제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내 가정을 위해, 나의 일을 위해, 내 건강을 위해 이렇게밖에 구할 줄 모릅니다. 하지만 믿음이 성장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나에게서 우리로 이 기도의 범위가 점점점 확대돼 가는 겁니다. 우리 교회, 우리 지역사회, 우리나라. 그러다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나라와 민족, 온 세상 열방으로까지 기도의 범위가 이제 점점점 확장돼 가는 거죠. 이게 바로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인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어디까지 기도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하는 저도 찔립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이제부터라도 나 중심의 기도에서 한 걸음 더 뻗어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위한 기도에만 머물러 있지 마시고 우리로, 나라로, 그리고 민족과 열방으로 기도의 범위를 확장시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 설교 여기서 끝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조금 더 뒤에 또 붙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공동체를 사랑하신 분이십니다. 아, 저 왜냐면 황대신 목사님 뒤에서 불 끌라고 벌떡 일어나길래 제가 웃겨가지고 뒤에 또 있는데, 네. 네, 하나님은 공동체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구약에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사랑하셨고 신약에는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선한 사랑의 공동체를 세우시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걸 꿈꾸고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우리라는 말을 빼먹지 않으셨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첫 일성이 뭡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자기만의 소유로 만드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하나님은 저 유대인들이 지금 저러고 있는 걸 되게 싫어하실 겁니다. 왜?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늘 우리의 하나님이었고 모두의 하나님이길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은 모든 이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약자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면서 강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남자의, 남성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고 여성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병든 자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고 건강한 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나에게만 있는, 나에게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모두를 위한 일용할 양식을 구하셨다는 거죠. 그러니 성도님들, 나만 잘 되고 나만 배부르고 나만 잘 사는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는 것은 정말 이기적인 신앙이다. 그러니 오늘 새벽에는 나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 이 땅에 함께 살아가는 모든 지구촌 사람들이 배고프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전쟁도 좀 그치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모든 나라의 민족과 열방이 주님께로 돌아와서 주님 복음 앞에 엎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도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임을, 이것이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